네, 안녕하십니까. 분당 서울대학병원 순환기내과의 박진주입니다. 오늘 제가 당뇨, 콩팥병, 심부전 환자에서 고혈압 약물 치료에 대해 간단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우선은 고혈압 환자 치료 총론에 대한 강의인데요. 우리나라 고혈압의 유병률은 굉장히 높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남자 세 명 중 한 명, 여자 다섯 명 중 한 명이 고혈압 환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고혈압 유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혈압은 어떻게 정의하고 있냐? 뭐 지금은 혈압이 백사십에 구십 이상일 때 고혈압으로 말하고 있고요. 이 기 고혈압인 경우는 혈압이 백육십에서 백 이상인 경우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고혈압을 치료하는 이유는 일 차 예방과 이 차 예방으로 나누는데요. 혈압이 있고 다른 심혈관 질환이 없다면은 혈압을 치료를 하면서 심혈관 지방을, 질환을 예방한다. 그리고 사망률 감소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미 심뇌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혈압 조절을 함으로써 병의 진행을 막거나 아니면 재발을 예방을 하고요. 중요한 건 사망률을 감소시킨다는 것입니다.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은 환자일수록 혈압 치료 이득을 더 크게 본다. 혈압을 장기간 치료할수록 이런 효과는 더 클 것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노인에서도 특히 이제 고혈압을 젊은 사람과 똑같이 치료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심장 내 혈관에 의한 사망은 혈압이 증가할수록 증가하는 거 되어 있는데요. 기준을 에스비피 백십오, 디비피 칠십오로 잡았을 때 혈압이 이십씩 증가했을 경우 사망률이 두 배씩 증가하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혈압을 치료를 하면은 득이 있냐라는 것인데요. 에스비피를 십 정도 낮추면은 주요 심혈관 사망이 이십 퍼센트, 뇌졸중은 이십칠 퍼센트, 심부전 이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전체 사망 십삼 퍼센트 정도 감소시킬 수 있고요. 혈압을 더 낮췄을 때, 그러니까 이십까지 낮췄을 때는 이런 효과가 더 크다는 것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혈압 치료할 때 목표 혈압은 보통 백사십에 구십으로 잡고 있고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여러 질환이 동반되어 있을 때 타겟 혈압은 바뀝니다. 그래서 한 백삼십에 팔십 정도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병증이 없는 고혈압 환자의 타겟 혈압은 백사십에 구십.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노인에서도 타겟 혈압은 백사십에 구십이고요. 당뇨병의 경우는 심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 또 없는 경우에 따라 다른데요. 백사십에 팔십은 없는 경우, 백사십에 삼십은 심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고요. 심혈관 질환 있는 환자는 백삼십에 팔십, 그리고 콩팥병이 있을 경우에도 당, 알부민뇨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나뉩니다. 알부민뇨가 없는 경우는 백사십에 구십, 알부민뇨를 동반할 경우는 백삼십에 팔십으로 이렇게 치료하고 있습니다. 어떤 약제를 써야 되냐라는 게 다음 질문인데요. 우리가 흔히 고혈압약을 A, B, C, D, 에이스 inhibitor, 에이알비, beta blocker, calcium channel blocker, 그리고 diuretics 이렇게 네 개로 나누잖아요. 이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A, B, C, D 모든 약제를 고혈압 치료의 일 차 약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beta blocker에서는 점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었고요. 되어 있고요. 에이스 inhibitor 에이알비는 붉은색 직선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에이에이 병을 병합할 경우에는 부작용이 늘어나기 때문에 에이에이 병용은 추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정말 A, B, C, D 모든 약제를 사용할 수 있냐라는 것인데요. 이 표는 그 한 가지 클래스 약제를 다른 세 가지 클래스 약제랑 비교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허혈성 심질환의 경우에서는 이 diuretics D가 다른 A, B, C 비해 효과가 전혀 떨어지지 않고요. beta blocker도 그렇고 A도 그렇고 C도 그렇고 다른 세 가지 약제에 비교했을 때 효과가 동등합니다. 다만 오른쪽에서 stroke의 경우, 뇌졸중의 경우에서 beta blocker가 다른 A, C, D 약제에 비해 stroke를 십팔 퍼센트 정도 증가시킨다는 보고가 있기 때문에 beta blocker는 많은 국가에서 일 차 약제로 더 이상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질환에 따른 추천되는 고혈압약이 있습니다. 심부전 환자에서는 A, B, D를 추천하고 있고요. 뇌졸중 환자에서는 A, C, D, 그리고 당뇨병 환자는 A, B, C, D 모든 약제 사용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용하면 안 되는 금기증은 무엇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 이제 젊은 여자에서 고혈압이 있을 때 에이스 inhibitor 에이알비 사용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환자가 임신을 했을 때 kidney agenesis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 teratogenic effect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피해야 되고요. 이전에 혈관 부종의 과거력이 있었다. 그럴 경우에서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베타 차단제일 경우에서는 asthma, 천식이 있거나 심한 서맥, 그러니까 severe bradycardia가 있는 경우에 피하셔야 되고요. CCB 같은 경우는 non-dihydropyridine 계열의 CCB, 즉 diltiazem이나 verapamil은 서맥 있는 경우 피하셔야 됩니다. 이뇨제는 그 uricemia를 늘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통풍에서 피해야 되시고요. 모든 diuretics가 칼륨, 저칼륨 혈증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칼륨 혈증이 있는 환자에서는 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약을 어떻게 쓸 것이냐인데요. 혈압이 만약에 일기 고혈압이다. 에스비피가 백사십에서 백육십 정도면은 단일제로 시작하셔도 됩니다. 단일제로 시작해서 충분하지 않을 경우는 용량을 증가하거나 다른 계의 약으로 변할, 어, 변경을 할 수 있고요. 여기서도 이제 충분하지 않을 경우는 이제 용량을 사용할 수 있고요. 이기 고혈압이나 고위험군에서는 처음부터 이제 사용할 수 있고요. 조절이 안 될 경우는 약을 증량을 하던가 세 번째 계열을 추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당뇨를 동반한 고혈압 환자의 치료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심혈관 질환이 동반되지 않는 당뇨병 환자에서는 혈압을 백사십오에서 팔십오 미만으로 조절을 합니다. 더 낮게 조절하면 어떠냐, 백삼십에 팔십 정도는 어떠냐, 이런 환자에서 환자가 이렇게 낮게 조절했을 때 benefit, 득을 봤다는 보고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추천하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 심혈관 질환이 동반된 당뇨병 환자에서는 그 목표혈압을 백삼십에 팔십으로 낮추는데요. 이는 ACCORD subgroup analysis에서 당뇨가 동반된 환자에서도 혈압을 낮췄을 때 더 큰 benefit을 봤다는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약제를 써야 되냐? 앞서 보여드렸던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A, B, C, D 모든 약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은 단백뇨가 있는 경우에는 A inhibitor, 에이알비 사용하는 것을 우선으로 권고하고 있고요. 특히 당뇨병 환자에서 여러 가지 약제를 사용했을 때, 병용해서 사용했을 때 주의가 필요한데요. 베타 차단제랑 thiazide계 이뇨제 사용할 경우는 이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면서 당뇨를 악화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이스 inhibitor랑 에이알비 병용하는 것은 신기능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해야 되고요. 지금 가장 핫한 에스지엘티투 inhibitor를 사용하는 경우에는요. 에스지엘티투 inhibitor가 에스비피 오 정도, 디비피를 이에서 삼 정도는 낮출 수 있기 때문에 혈압 강하가 있어서 필요하다면 혈압약을 조절하, 조절하셔야겠습니다.
콩팥병을 동반한 고혈압 환자 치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만성 콩팥병이 있을 때 이벤트가 언제 가장 적게 생기는지를 봤더니 혈압이 한 백삼십에서 백사십에서 낮고요. 그 증가하거나 낮으면 이렇게 증가합니다. 이런 J-curve phenomenon을 보이고 있고요. proteinuria가 있는 경우는 이 조금 더 낮은 혈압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백이십에서 백이십구 정도 보면은 어, 일 그램 이상의 그 proteinuria가 있을 때 조금 더 리스크가 증가하는 거 보이고요. 백삼십 이상에선 증가합니다. 그래서 유의한 단백뇨가 있는 경우에는 혈압을 더 낮게 유지하자라고 저희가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혈압은 albuminuria가 없을 때는 백사십에 구십, albuminuria가 있을 때는 백삼십에 팔십으로 되어 있고요. 저희가 추천드린 약제는 A입니다. 그래서 뭐 만성 콩팥병이 있는 경우는 주의할 게 많은데요. 뭐 심할 경우는 혈압 조절이 정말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을 많이 썼을 때 이런 기립성 저혈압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특히 환자가 양측성 콩팥 동막 협착, 그러니까 bilateral renal artery stenosis가 있는 경우는 에이스 inhibitor 에이알비를 사용했을 때 콩팥 기능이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청진을 해서 bruit가 들리는지 보고요. bruit가 들린다면 workup 필요하겠습니다. 심부전 환자에서 고혈압 치료인데요. 심부전은 지금 ejection fraction으로 해서 이에프가 사십 퍼센트 미만 또 이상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사십 퍼센트 미만을 이렇게 heart failure with reduced ejection fraction, 사십 퍼센트 이상을 preserved나 mid range로 말을 하고 있는데요. Reduced EF 환자에서는 에이스 inhibitor 에이알비, beta blocker, 엠알에이, ivabradine 등등의 약제가 효과가 있습니다. HFpEF 환자에서는 이런 약제들의 효과가 전혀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박출력 저하 심부전 환자에서 일 차 약제는 에이스 inhibitor 에이알비, 엠알에이 beta blocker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박출력 보존 심부전 환자에서는 에이비씨디 모든 약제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심부전 환자에서 목표 혈압은 백삼십에 팔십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강의를 정리해 드리면요. 동반 질환별 목표 혈압이 다르다라는 것이고요. 동반 질환별 추천하는 약제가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혈압 환자를 치료하실 때 동반 질환을 확인하시고 여기 맞는 혈압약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